안녕하세요. 디엘오토솔루션 차지한입니다. BMW 칠월 어, 최대 프로모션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올렸던 영상은 BMW 전 딜러사의 전체 재고를 알려드리면서 이번 달이 이제 유월 달보다 할인 금액이 내려갔다, 추이에 대한 설명을 드렸다고 하면은 오늘은 모든 딜러사의 모든 차종의 최대 할인 금액을 오늘 다 제가 오픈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비교를 해보시라고 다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동시에 여러분들이 가장 어, 관심 있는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겠죠. BMW 차 싸게 사는 방법, 할인이 오른 주력 모델과 또 그렇지 않은 마이너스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들 위주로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프로모션을 찾아보고 계신 이유가 싸게 사고 싶으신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걸 알아야지 차를 싸게 살 수가 있는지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사실 이 내용이 디엘오토솔루션에서 또 컨설팅 해드리면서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빠르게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구매하려고 하는 차종에 대해서 최대 할인을 적용해주는 첫 번째는 딜러사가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이거는 좀 매달 매달 좀 틀려지긴 하지만 딜러사 안에 있는 할인 높은 전시장이 따로 있어요. 전시장 안에서도 할인 높은 딜러분이 따로 있습니다. 세 단계를 통해서 구매하려는 차종에 대해서 최대 할인을 적용해주는 딜러분을 찾으셔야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표만 보더라도 요 일 시리즈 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딜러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적혀져 있고, 물론 이 딜러사가 어디 어디인지까지는 제가 오픈을 하진 못하지만 여러 딜러분들을 수소문해가지고 최대 할인 금액을 취합을 한 내용이고, 보시면은 이제 일 시리즈 중에서는 그래도 일이공 아이 엠팩을 많이 찾잖아요. 일 번 딜러사 칠백만 원, 이 번 딜러사 천이백만 원, 삼 번 천백만 원 이런 식으로 딜러사마다 딜러분마다 할인 금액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딜러 찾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된다. 최대 할인 금액을 잘 적용해 줄 그런 딜러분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 예전 제 뭐 신차 구매 요령 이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최대 할인이라는 거는 그 달에 차량을 출고를 했을 때 적용을 해주는, 말 그대로 이 재고가 있어야지 출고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단순하게 할인 높은 딜러사만 찾는 게 아니라 구매하려는 재고를 가진 딜러사 전시장에 속한 딜러분을 찾으셔야 되는 거겠죠. 이번 달 암만 내가 여기저기 알아봐도 재고가 없다, 두세 군데 정도 대기 계약을 걸어놔서 차가 배정이 됐었을 때 최대 할인을 적용해 줄 수 있는 또 딜러분을 찾으셔야 되는 것도 일이겠죠. 두세 군데를 동시에 이 대기 계약을 하는 거를 보통 이제 중복 계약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아무 곳에서나 하는 게 아니라 할인 높은 딜러사 전시장 딜러분께 계약을 하셔야 된다. 다음 뭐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되게 단순해요. 구매하려는 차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 딜러사 전시장 딜러분 중에서 타사 최대 할인, BMW 파이낸셜을 썼었을 때 적용해주는 거를 이제 자사 할인이라고 하고, 일반 금융사나 이제 현금 구매했었을 때 적용해주는 할인을 타사 할인이라고 하는데, 타사 할인을 최대로 적용해주는 딜러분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 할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틀려요. 할부하시는 분들은 대개 요 BMW 파이낸셜 금융을 사용하게 되어 있거든요. 또 그게 금리라든지 차종마다 여기 프로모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대개 이 BMW 파이낸셜을 통해서 할부를 하신다는 말이죠. 타사 최대 할인을 적용해주는 딜러가 아니라 BMW 파이낸셜 자사를 썼었을 때 이 추가 할인을 많이 해주는 딜러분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 참고로 이 BMW 파이낸셜 할부 상품은 이 금리가 고정이에요. 어느 딜러분한테 문의를 하더라도 금리가 달라지진 않아요. 할인 금액이 틀려질지언정 이 금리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모델은 이제 뭐 저금리가 적용되거나 월납입금이 지원되거나 이런 이제 차종별로 프로모션 차이는 있겠지만 금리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나 렌트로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 할부 구매하시는 분들이랑 조금 포커스가 틀려요. BMW 파이낸셜 그리고 일반 금융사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 가지고 이제 리스 출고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뭐뭐 캐피탈 하는 곳 있잖아요. 그런 곳들이 BMW 파이낸셜보다 이 금리, 잔존가치 이런 조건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BMW 파이낸셜을 사용하게 되면은 플러스 추가 할인 뭐 이백, 뭐 삼백 이런 식으로 할인이 더 적용이 되기도 하지만 금리, 잔존가치 이런 조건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타사 최대 할인을 적용해주는 딜러분을 찾아서 일반적인 금융사 조건을 비교해서 가장 싼 곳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걸 저희 디엘오토 솔루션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또 가장 좋은 조건, 기분 좋게 출고를 하실 수 있게 컨설팅을 하고 있다는 거. 저희를 통해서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게 아니라 여러 곳 알아보시다가 견적 같은 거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다, 뭐 좋은 견적인지 한번 검토를 좀 받고 싶다, 편안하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 달 주력 차종인데요. 유월 달보다 대체적으로 할인 금액이 조금 내려가게 됐다. 하지만 모든 모델이 내려가진 않았겠죠. 일 시리즈나 전기차 이런 모델들은 조금 더 할인 금액이 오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이 일 시리즈 일이공 아이 엠팩 같은 경우는 최대 지금 천이백만 원까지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도 이이공 아이, 엠 이삼오 아이 모델이 할인 금액이 지난달보다 조금 더 많이 올랐고요. 또 칠 시리즈 모델 중에서는 이 칠사공 디 어, 디젤 모델, 칠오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할인 금액이 꽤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x1 모델도 전월보다 백만 원 정도 할인 금액이 올랐고요. 전기차 중에서는 아이 포 그리고 아이 파이브가 유월 달보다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할인 금액이 올랐기 때문에 칠월 달에도 또 구매할 만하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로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이 꽤나 많이 내려간 모델들도 몇 가지 적어봤는데, 일단 x5, x6 중에서 고성능 모델인 엠 육십 아이 모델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 금액이 빠졌고요. 고성능 모델 중에 엠 쓰리, 엠 포도 한 이백만 원 빠졌고요. 아이 세븐, 엠 칠십 요 모델도 한 삼백만 원 빠졌고, 기재되어 있지 않은 이 외의 모델들은 유월 달이랑 비슷하거나 한 백만 원 정도 빠졌다. 이렇게 이번 달 전차종 프로모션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시리즈부터 일곱 개 모든 딜러사의 프로모션을 살펴볼게요. 일단은 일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많이 찾는 일이공 아이 엠팩 같은 경우가 이제 최대 할인 천이백만 원 적용이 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딜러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는데 할인 금액이 다 다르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많은 발품을 팔아서 또는 저희 디엘오토 솔루션으로 문의를 주셔서 원하는 재고가 최대 할인이 적용되는 딜러사의 재고가 있는지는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자, 다음 이 시리즈 보겠습니다. 먼저 액티브 투어러 모델은 이제 할인 금액이 최대 팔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어, 이이공 아이 그랑 쿠페 모델이 최대 천백오십만 원으로 지난달보다 꽤나 많이 올랐어요. 옆에 보면은 할인 변동까지 제가 다 기재를 해놨고요. 엠 이삼오 아이 그랑 쿠페 모델도 이백오십만 원 할인 오른 천사백만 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삼 시리즈 보도록 할 텐데요. 유월달 대비 할인 금액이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어떤 모델은 이십만 원이 오르고 어떤 모델은 삼십만 원이 내려간 걸로 이렇게 다 기재를 해드렸는데, 딜러사 삼 번이라고 기재를 해놓은 곳에서 최대 할인을 적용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재고는 물론 실시간으로 문의를 주셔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사 시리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공디 그랑쿠페 모델은 최대 팔백오십, 사이공아이 쿠페 모델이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오른 천만 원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사 시리즈도 지난달과 크게 차이는 나진 않지만 아래 모델들부터는 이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까지 할인 금액이 조금 떨어졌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문의가 많은 오 시리즈 보도록 할 텐데요. 제일 위에 오이공아이 기본 모델과 M팩 모델이 지난달보다 한 할인 금액 이십만 원 정도 줄었어요. 최대 할인을 적용해주는 이 삼 번 딜러사에서는 칠백삼십만 원까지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오이삼디 그리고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달과 할인이 똑같은 팔백삼십만 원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삼공이 모델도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이 이십만 원 줄어서 칠백삼십만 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육 지티 모델을 볼 텐데요. 지난달에 이제 할인이 순간 이제 스팟성으로 굉장한 프로모션을 했었던 이 육삼공아이 모델이 이제 재고가 거의 다 빠지게 되었어요. 당시에는 한 천구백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굉장히 높은 할인을 적용을 해줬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육삼공아이 가장 많이 찾는 모델이 천팔백오십 정도로 한 오십만 원 정도는 내려갔다. 그리고 육사공아이 같은 경우는 천구백만 원 할인 금액은 지난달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칠 시리즈 모델들은 할인 금액 차이가 꽤나 있습니다. 칠사공디 디젤 모델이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이 무려 칠백만 원 오른 이천사백만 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가장 많이 찾는 이 칠사공아이 엠팩 같은 경우는 백만 원 떨어진 천팔백만 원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또 팔백만 원 오른 이천팔백만 원까지, 뭐 여기에서 법인 구매하시거나 재구매하시거나 트레이드인 하시거나 할인 금액은 삼천, 사천까지는 나올 수가 있겠죠. 자, 다음 팔 시리즈 보겠습니다. 엠 팔오공아이 쿠페 모델은 이천이백, 그랑 쿠페 모델은 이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x1, x2. 자, x1 같은 경우는 이 육 번 딜러사 할인 금액이 좋네요. 가장 많이 찾는 이제 전륜 모델 이공아이 엠팩 어, 할인 금액 팔백오십만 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고성능 모델인 엠 삼십오 아이 모델도 할인 금액 오십만 원 올라서 어, 지금 천만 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x3 모델 보도록 할게요. 지난달과 할인 금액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가장 많이 찾는 이공아이 엠팩을 보더라도 이제 지난달과 동일한 구백만 원 진행을 하고 있고요. x3 삼공이 엠팩 프로 모델, 어, 이 모델은 할인 금액이 오십만 원 올라서 구백오십만 원 진행을 하고 있고, 고성능 엠 사십아이 모델이 할인 금액이 좀 매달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천오백만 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x4, 어, 이제 단종을 앞둔 그런 모델이죠. 남아있는 이 재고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들어올 소량의 차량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모델인데, 지난달과 할인 금액은 동일하지만 이공아이 엠 프로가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 백만 원 올랐고요. 반대로 고성능 엠 사십아이 모델은 x3와 마찬가지로 할인 금액이 백만 원 떨어졌다는 거. 자, 다음 또 많이 찾는 x5 보도록 할 텐데 할인 금액은 유월달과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떨어졌어요. 뭐 삼십에서 많게는 뭐 백오십만 원 정도 떨어졌는데 가장 많이 찾는 기본 모델이죠. 삼십디 X라인 칠 인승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떨어졌어요. 천이백만 원 진행하고 있고 사십 아이 X라인 칠 인승은 삼십만 원 떨어진 천백오십만 원, 사십 아이 M팩도 마찬가지고 M팩 칠 인승도 마찬가지 삼십만 원 할인 금액이 떨어졌습니다. 또 엠 육십 아이 고성능 모델은 백오십만 원이나 떨어졌어요. 지금 천칠백오십만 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x6 삼십 디 그리고 사십 아이 둘 다 지난달보다 이십만 원 정도 할인 금액이 올랐어요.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삼십 디 디젤 모델은 천사백, 사십 아이 가솔린 모델은 천삼백만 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엠 육십 아이 고성능 모델 역시 백오십만 원 할인 금액이 떨어졌고요. 자, 다음 x7 이 차량은 다달이 할인 금액이 떨어지게 될 거라는 거는 제가 아마 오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재고가 없습니다. 예전에 보여줬던 천육백에서 뭐 천칠백만 원 할인을 기대를 이제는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가솔린이 천사백오십만 원, 디젤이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을 해주는 곳이 지금 가장 높은 곳이라는 거. 반대로 이제 엠 육십 아이 고성능 모델은 지난달 천구백에서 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현재는 천팔백만 원이 최대 할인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 이 인승 로드스터 지포 이십 아이는 지난달보다 할인 백만 원 떨어진 칠백만 원, 엠 사십 아이는 지난달과 동일하네요. 최대 천이백만 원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고성능 모델 M 보게 되면은 할인 변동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모델이 지난달보다 꽤나 떨어졌어요. 엠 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오십만 원, 투어링 이백만 원, 엠 포 이백만 원, 엠 포 컨버 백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할인 금액이 내려갔다는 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 M 에스유브이 모델 보더라도 뭐 x3, x4, x5, x6, M은 다 백만 원 할인 떨어지게 됐고 엑스엠은 지난달 대비 할인 금액이 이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다음 이제 전기차 보시면은 할인 금액이 조금 오른 모델이 아이포 어, 이드라이브 사십 그랑쿠페 M 스포츠 프로 모델 팔천백십만 원짜리 차량이죠. 이 모델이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이 삼백만 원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아이포 엠 오십 아이 그랑쿠페 프로 모델도 할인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 올랐습니다. 나머지 모델은 비슷하거나 아이 세븐 엠 칠십 같은 경우는 뭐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없지만 지난달 대비 할인 금액이 삼백만 원 빠졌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아이엑스 전기차를 보더라도 지난달과 할인이 거의 비슷해요. 아이엑스 쓰리 모델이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이 한 이십만 원 정도 올랐다. 그리고 아이엑스 엠 육십은 지난달보다 할인 금액이 백만 원 떨어진 이천육백만 원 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BMW 전 딜러사에 대한 최대 할인 금액을 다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일곱 개 딜러사에 대한 할인 금액을 각각 준비를 해서 보여드린 이유가 딜러사, 전시장 딜러를 찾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할인 금액이 이렇게 내가 어떤 딜러사 누구한테 구매를 하냐에 따라 가지고 크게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할인 금액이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예, 꼼꼼하게 예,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또 이제 차량 구매 방식에 따라서 발품을 팔아야 될 포커스가 어떤 부분인지까지 오늘 또 설명을 자세하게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어려운 부분 있으시거나 저희 디엘오토 솔루션을 통해서 견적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어, 니즈에 맞게끔 또 좋은 견적 어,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회사로 문의하시는 방법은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남겨놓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차지안이었습니다.